안녕하세요, 토리소잉입니다. 이번 영상은 북커버를 만들어 볼게요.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북커버로 몇 년 동안 함께 해온 성경책을 리폼하려고 해요. 오랫동안 함께 지내서 그런가 정들어 버려서 새 성경책을 선뜻 못 사겠더라고요. 그래서 커버를 바꿔주자 라고 생각했어요. 원단은 책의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를 재고 위아래 양옆으로 시접 일 센티미터씩 더해서 원단을 재단해주세요. 이제 준비물 알려드릴게요. 안감 원단, 겉감 원단, 안에 고정시켜줄 원단 두 장, 자, 초크와 자수, 쪽가위와 핀, 그리고 바늘, 원단 세 개 맞는 실, 마지막으로 가위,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피카츄?
먼저 지퍼 부분을 잘라줄게요. 여기 꼬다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고 겉표지까지 잘리지 않게 조심해서 잘라주세요. 그 다음은 겉감 원단 겉면에 시접 일 센티미터를 원단 둘레에 그려주세요. 자수는 놓고 싶은 위치를 잡고 움직이지 않게 핀으로 고정시켜 줄게요. 그리고 자수색에 맞는 실을 사용해서 자수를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켜 줄 거예요. 실은 한 줄만 사용하고 자수 테두리 부분을 떠주는데 살짝만 떠주세요. 자수 아래에 있는 겉표지 원단이랑 같이 바느질 해줄게요. 너무 티나게 하면 안 예쁘니까 티 안 날 정도로만 하는 거 아시죠? 빨리 끝내겠다고 간격을 넓게 넓게 잡으면 자수가 너덜너덜해질 수 있어요. 간격은 촘촘하게 해주세요. 마지막 매듭은 원단 안쪽으로 지어줘야 매듭 지은 게 안 보이고 깔끔하게 보여요.
짜잔! 이제 자수를 다 붙였으면 원단 놓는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겉표지 원단을 아래에 놓고 안에 고정시켜주는 원단을 양쪽 옆으로 놓는데 원단 자른 면이 바깥쪽으로 가게 놓아주세요.
피카피카.
그리고 안감 원단을 뒤집어서 원단의 겉과 겉이 마주보게 놓아주세요. 안감 원단에 시접 일 센티미터를 표시해서 선으로 이어주세요. 여기에 원단을 뒤집어줄 창구멍이 필요해요. 창구멍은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로 표시해 줄 건데 이게 조금은 넓어야 나중에 원단 뒤집을 때 조금 더 편하게 뒤집을 수가 있어요. 원단이 움직이지 않게 핀으로 고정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제 시접 표시한 곳을 바느질 할 건데 재봉틀이 있으신 분들은 재봉틀로 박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재봉틀이 없으신 분들은 손바늘로 박음질 처리해야 해요. 창구멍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창구멍보다 한 땀 앞에서 시작할게요. 앞에서 나왔다가 창구멍 표시한 곳에 바늘이 들어감과 동시에 시작한 부분보다 한 땀 앞에서 나올게요. 다시 뒤로 들어감과 동시에 시작한 부분보다 한 땀 앞에서 나오고 또 뒤로 들어갔다가 시작한 부분보다 한 땀 앞에서 나오고 이렇게 계속해서 바느질 해주는 건데 테두리 전체에 시접 일 센티미터 표시한 부분 전부 다 박음질 처리해주세요. 창구멍으로 원단을 빼내기 전에 모서리 네 곳을 전부 다 대각선으로 잘라줘야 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바느질한 부분에 가깝게 자르는 거예요. 절대 바느질한 실을 자르면 안 됩니다. 모서리 부분이 직각으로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은 모서리 위에 시접은 뒤쪽으로 꺾어 접고 옆에 시접은 안쪽으로 꺾어 접어서 창구멍으로 빼주세요. 그러면 직각으로 모양이 잘 나와요. 네 곳 모두 다 이렇게 해서 모양 잡아주세요. 이제 창구멍을 막아줄게요. 초보자분들은 저처럼 창구멍 쪽에 핀으로 고정시킨 다음 바느질을 해주세요. 처음엔 원단이 움직여서 내 맘처럼 쉽게 되지 않을 거예요. 창구멍 막는 건 공그르기 기법을 사용할 거예요. 시작하기 전에 매듭 짓고 원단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줄게요. 안감에서 시작했으니 겉감 원단을 한 땀 떠주고 바늘이 나온 부분 바로 아래 안감 원단을 한 땀 떠줄게요. 다시 안감 원단에서 나온 부분 바로 위에 겉감 원단을 한 땀 떠주고 겉감 원단에서 나온 부분 바로 아래 안감 원단을 한 땀 떠줄게요. 이렇게 해서 공그르기 기법으로 창구멍을 막아줄게요. 그래도 공그르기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오른쪽 위에 태그도 걸어 놓을게요. 마무리 매듭 짓고 매듭은 안 보이게 잘 숨겨주세요. 이제 커버를 씌워볼게요. 이렇게 양옆에 원단을 책표지에 씌워서 고정시켜주면 예쁜 북커버를 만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